여기는 강원도 여기 어디야? 대관령 전망대인데 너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가족은 지금 강원도 삼척시 맹방 해변에 와있습니다. 이쪽은 지금 바닷바람이 상당히 세게 불고 있고요. 파도도 생각보다 높습니다. 이쪽이 맹방 해수욕장 해변입니다. BTS 뮤직비디오 촬영지로 유명한 곳이죠. 아이들하고 집사람은 지금 저기 유채꽃밭 그 축제 현장에 가 있습니다. 저는 피곤해가지고 잠을 좀 자다가 지금 일어났는데요. 사실 어제 대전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4시간, 5시간 걸리더라고요. 생각보다 상당히 먼 거리였습니다. 그렇지만 또 와서 도착하고 보니까 너무 좋네요. 어제는 도착하고 나서 밤바다를 보면서 잠을 청했고요. 오늘 아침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여기 곳곳을 산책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카라반, 캠핑카, 모터홈들이 아주 가득 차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여기서 점심을 먹고 7번 국도를 타고 내려가면서 울진 그리고 영덕 쪽으로 내려가면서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승미 서준이 사랑해요.
예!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누나, 이 나의 발의 운전이야. 이 나의 발의 운전.
빨리 가봐.
뭐야? 좀 더 올라?
어. 서준아, 좋아요?
아니, 아니요. 연예인 오지 마세요. 진짜 안 와요. 진짜 안 와요, 진짜.
알았어. 서준아, 재밌어?
응. 응.
아이, 이뻐. 사랑해.
여기 있어.
어.
엄마, 강화 싶어.
서준아, 여기가 어디야?
여기 대빵, 매빵, 해원.
아, 맹방해변.
매빵 해변. 응. 바다소년,
어, 방탄소년단 촬영했던 거래. 앨범 자켓 촬영지.
방탄소년단 네 번째 하는.
어.
여긴 BTS 좋았던 진짜?
응.
아, 저거 보죠. 저거. 저 사다리 같은 진짜 저것도 안 되고 저 이거 아주 이 노래 할 때는 BTS예요. 다리. 이것도 BTS.
여기에 여기 근데 물 진짜 깨끗해.
와. 물이 진짜 깨끗해.
여기는 엄청 추운 강원도예요.
응. 어.
저기 파도 진짜 세.
파도가 세요.
네.
와.
저기 우리 캠핑카.
아, 우리 캠핑카 있어요?
저기는 대왕축구공 있어요. 저기 맨 끝까지 가면은 진짜 커서 엄청 넓은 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가는 거.
네.
다시.
네.
오. 근데 시작.
이렇게 다음에 축구가 잘한다 했지?
가는 거 해봐. 자기야, 너, 야, 저 고기 봐. 자기야, 고기 봐봐, 고기값 봐봐, 고기값. 12,000원인데 8,400원, 뭐 이렇게.
여기는 울진 후포항 해변입니다. 저희는 삼척에서 지금 울진 후포항으로 넘어와서 여기서 장도 보고 시장 투어도 하고 점심을 먹고 여기 근처에 관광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따 저녁에는 여기 울진에 유명한 대게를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 바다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멋지네요, 아주. 찍어봐.
우리를 찍어야지.
우리를 찍어야지.
카메라를 돌려야지.
전임이입니다.
안녕.
오늘은 여기에 유채꽃. 오늘은
아, 들고 찍어.
유채꽃 축제입니다.
우리가.
안녕하세요, 조동이 백호입니다. 야, 인사했어.
저는 박서진입니다.
나
박수민입니다. 오늘은 여기 강원도에 있어요.
가자.
네, 강원도 김치꽃.
가자, 얘들아, 따라와. 일로 와.
대전에서 강원도까지 왔어요. 강원도가 강원도야. 강원도. 그런데 한 6시간 걸렸어요. 휴게소 3번이나 갔다 왔어요.
이게도 세 번이야, 네 번이야?
3번.
네 번이네.
아, 4번? 4번이지.
이쪽에 해변가 쪽에 차가 꽉 차가지고 차 데가 없어. 얘들아, 차와, 차와, 일로 와.
아, 뒤에 차가 오고 있어요. 차 조심!
자기야, 이쪽으로 나올 줄 알았어.
내가 할게.
아니.
이제 내가 들면 안 돼?
네. 1, 2 나온 줄 알았더니 저 SK 주유소 그쪽으로 나온다니까?
될 데 없어, 여기 꽉 차가지고. 차가 여기 꽉 차.
아, 왜 무슨 앞이요? 내가 빨리 출장 오라고 하던
여기
승민아, 잘해. 그거 떨어뜨리면 안 돼, 카메라.
어디인지 알려줄까요?
됐어, 이제 꺼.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빠빠이. 안녕. 안녕. 여기서 좀만 놀러 갈 겁니다. 2박 3일 좀 이따 봐.
네. 나 살짝 해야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내면 아.
오케이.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 오케이. 너부 탄다.
나는 비비비비비비.
맨 처음에 심하게. 이거.
저기 아우.
아! 아버지다. 아, 다시 하자!
가, 이제 그만.
참새 엄청 많아요. 이거 봐.
자기 사진 찍어줘.
찍찍찍찍찍찍찍찍찍. 동영상 찍고 있어. 와,
야, 승민아, 빨리.
여기 참새 천국이다.
자기야, 저 친절 써줘, 저거. 카톡에 문구에. 앞으로 바꿔, 친절. 자기야, 친절. 뭐하냐?
영상 찍고 있어.
자기야, 저 한 바퀴 뺑 돌아.
또 있어, 엄마.
걸으면서.
여기는 울진 후포리에 있는 등기산 공원입니다.
여기 진짜 높아요.
여기
여기 지도도 있어요, 지도.
view가 환상적입니다. 아주.
아빠, 여기에 대한민국 있어.
승민아, 같이 가.
여기.
등대도 있고요.
아빠, 여기에 대한민국 있어. 엄마, 여기에 대한민국.
저기도 등대 있네. 저기도 하얀 등대.
등대가 많네.
아, 엄마.
여기는 영덕 강구항 대게거리입니다.
앙. 앙, 앙, 앙.
우리 저녁 대게 먹을 거죠?
어.
맛있게 먹자.
맛있겠다. 아, 아.
네.
여기는 대게 거리.
거리.
영덕 강구항입니다.
대게거리입니다.
영덕 강구항입니다.
대게거리.
저녁 대게 먹을 거죠?
대게. 어, 예.
오늘 저녁 뭐 먹을 거예요?
대게. 여기 대게촌이라고 또 있어요.
대게 가게 엄청 많죠?
예. 지금 여긴 캠핑카 아니에요.
이쪽으로 가다 보면 해파랑 공원이라고 있어. 거기다 주차를 하고.
자기야 왠지 저기 자기 여기 봐봐.
여기에 별장대게도 있네요.
미남대게 왠지 땡기죠? 저 미남대게.
아니야, 우리는 저기 위에 주차하고 먹을 거야.
여기 미남대게 여기.
여기는 주차할 데가 없어, 애매해서.
여기엔 배가 있고 차가 진짜 많네요.
아니 여기 미남대게 되게 여기 땡기네. 여기 괜찮네. 가게가 깨끗해 보여.
미난대게.
여기 엄청
아 불편해.
대게가 엄청 많이 파네요.
엄청 호객행위를 <laughs> 많이 하는 곳입니다.
여기 커플 여기 걸어가네. 여기 봐봐. 내가 아까 말한 커플.
배가 또 있고 차도 있어요.
여기 걸어가네.
우린 캠핑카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 대게 진짜, 여기에도 대게 있네요.
엄청 많죠?
와, 엄청 크네요. 저녁은 대게로 먹을 거고,
이거 봐. 엄청 커요.
저것 좀 보세요. 저게 진짜가 아니고 가짜예요. 그냥.
커피, 야 여기 돈 벌었으니까 커피숍 차렸다 자기야.
모형이에요.
첨단 대게, 대게
그 주차장에다 한쪽에다가.
그래?
천국.
너무 들어오면은 혼자 너무 들어오면은 3명이야. 두 명밖에 없어.
됐어 안 해.
여기에는 물과,
거기 왜 찍어요? 왜 찍어야지.
여기 짐판장 여기도 괜찮은 것 같다.
아, 저기에 대게 진짜 많죠?
여기도. 짐판장 이런 쪽으로 가야 돼.
전망 좋은 집.
이쪽으로 나와서 먹으면은 가게가 너무 많아서 선택하기가 힘들 것 같고, 공원 쪽에다 주차를 하고 걸어서
여기에도 있고,
걸어와야지.
나와가지고 앞쪽에서 먹어야 돼.
엄청 많이 보이네요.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요.
해파랑 공원 조명이 너무 이뻐서 찍어봅니다.